예, 반갑습니다. 오래전에 신학교에 다닐 때는 선지동산이라는 말이 이렇게 좀 거슬렸었는데, 시간이 이렇게 한참 지나놓고 보니까 세상은 점점 선지자적인 목소리가 필요한 시대가 되고 있고, 또 나와서 사역을 하다 보면 그런 목소리를 내기가 힘들게 되고, 그러니까 신학을 공부하는 이 곳이야말로 선지동산이고 또 선지동산이 되어야 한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투철한 마음을 먹어도 나와서 여러 가지 사역을 하다 보면 또 타협하게 되는 일들도 생기고 또 그렇게 되니까 그 거룩한 선지동산의 귀한 행사에 이렇게 일개 선교사를 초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나는 특별히 선교하고는 그렇게 크게 관심이 없는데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뭐 목회, 지금도 뭐 제 신학교 동기 친구들 생각해보면 뭐 선교 전혀 관계없이 목회, 뭐 <clears throat> 기관, 또 저처럼 선교사가 된 친구들도 있고, 그런 목회, 선교, 뭐 또 다른 거 이렇게 그런 구분들이 왜 우리가 생겼을까 생각하면 사실 그것은 우리한테서 왔다기보다는 우리가 이렇게 누군가로부터 이렇게 영향을 받았으니까 그런 좀 이분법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는 문화로부터 많은 영향을 받았다. 뭐 예를 들면 지금 내년에 로잔이 열리지만 사회에 참여하는 것이 먼저냐, 뭐 복음전도가 먼저냐, 이런 구분을 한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성경이 말하는 것과 상당히 거리가 있는데, 그런 것들이 아마 서구의 이분법에서 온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시 우리가 세상은 말씀에 근거해서 바른 목소리를 내어줄 그런 목소리를 필요로 하는데, 여러분이 그렇게 공부하시고 서구의 신학으로 한계를 겪고 있는 이 지금 세상의 교회가 지형이 변화되는, 그래서 소위 World Christianity라고 말하는 세계 기독교 시대로 접어들었는데, 이미 성도 수도 서구보다는 비서구 쪽에 많고 선교사 숫자도 서구 출신 선교사보다는 비서구 출신 선교사가 많아진, 이미 바뀌어버린 이 지형에서 우리가 영향받은 것만큼은 서구의 영향이 거의 99% 되는, 거기서 어떻게 뭐 우리 목소리 내는 것 자체가 목적이라기보다는 바른 성경에 근거한 올바른 메시지를 전해야 될 시대가 이미 우리한테 와 있기 때문에 그런 기도와 비전을 가지고 좀 공부를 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마 한 20년 전 같았으면 저도 선교한국 강사도 해봤는데, 선교사, 오늘 이렇게 여기서 신학생 중에 한 몇 명이라도 선교사가 되도록 도전하는 그런 것이 중요했던 시대가 있는데, 저는 오늘 그런 마음이 없으니까 마음을 일단 안심하시고 <laughs> 같이 말씀에 집중을 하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제 요한복음 상당히 예수님께서 유대인들, 특히 12장까지 전반부에는 유대인들과의 충돌이 많이 나오는데, 그 유대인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세상에 하나님을 드러내시고자 선택하신, 좀 더 정확히 말하면 아브라함을 통해서 조성하신 그런 민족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날 우리도 우리가 그냥 일반인이 아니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세상에 어떤 모양이든, 그것이 목회이든 뭐 다른 용어를 쓰더라도 어떤 모습으로든 하나님을 세상에 드러내기 위해서 부름을 받은 자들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유대인들과 또 오늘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세상에 드러내기 위해서 선택받은 자들로서 어떤 정체성을 가져야 할까? 그런 질문에 대해서 오늘 요한복음 말씀을 통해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습니다. 구약 성경에 의하면 유대 성인 남자는 1년에 3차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명절을 기념해야 합니다. 신명기 16장 16절 17절에 보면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레위기를 보시면 알겠지만 유대 명절은 7개거든요. 7개인데 <clears throat> 3번 올라가라고 그렇게 말하는 이유는 이 7개이긴 하지만 앞에 3개의 명절이 8일 동안에 다 붙어 있거든요. 우리가 아는 유월절이 있고 유월절 다음 날부터 일주일 동안 무교절을 지키고 그 무교절 사이에 한 번은 안식일이 오는데 안식 후 바로 다음 날이 초실절이어서 보리추수의 첫 열매를 갖고 오는 절기이기 때문에 8일 안에 세 개가 다 붙어 있어서 그냥 한 번 올라가면 세 개를 지키니까 이제 성경에 신약쯤에 와서 유월절 그러면 하루를 말하는 게 아니라 그 세 개 명절, 혹은 여기도 지금 무교절을 지켜라 하는데 무교절만 지켜라는 게 아니라 그 세 개 명절을 대표해서 한 명절의 이름을 쓰는 겁니다. 그리고서 그때부터 7안식일을 계산해서 칠칠절 혹은 50일째 되는 날 7749니까 50일째 되는 날 오순절을 지키게 되죠.
오순절은 밀추수의 첫 이삭을 갖고 오는 것인데 본격적인 추수의 시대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성령이 오시게 되죠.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추수를 다 마치고 나팔을 불면서 추수를 기념하고 또 며칠 지나서 속죄일이 오고 또 곧 이어서 장막절 혹은 초막절이 오기 때문에 끝에도 조금 뭐 8일 안에는 아니지만 유대 달력으로 7월에 다 몰려있기 때문에 한번 올라가면 또 그렇게 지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세 차례 올라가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유대 남자로서 예루살렘에 가셨다고 한다면 어디를 가셔야 될까요? 선교 주간에 지금 채플을 하러 왔으면 어디를 와야 됩니까? 여기로 와야 되겠죠. 그렇죠? 저기 가서 떡볶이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지금 이 시간에 이 행사를 하니까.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명절이 돼서 예루살렘에 가셨으면 어딜 가야 됩니까? 성전에 가야죠. 양문을 가야 됩니다. 양문이라고 하는 것은 sheep gate, 명절에 쓰여질 그 양들을 데리고 들어가는 문이라고 해서 양문이라고 이름이 붙여진 겁니다. 여러분, 이 유대인들에게 그 양이라고 하는 제물이 갖고 있는 의미가 어땠을까? 저는 뭐 유대인이 아니니까 모르겠지만, 제가 아프가니스탄에서 이제 아까 소개해 주셨잖아요. 아프간에서 좀 살았는데 100% 무슬림인 종족에서 제가 사역을 했습니다. 파샤이 종족이라고. 저는 이제 성경 번역 선교사이기 때문에 말은 있지만 글자가 없는 그런 오지 종족으로 들어가는 게 저희들의 선교이기 때문에 아프가니스탄의 파샤이 종족이라고 산 쪽에 사는데 말은 있지만 글자가 없는 그런 종족 속으로 들어갔는데 100% 무슬림입니다. <clears throat> 그 무슬림들이 이제 유대 문화와 비슷한데, 무슬림들이 그 명절에 자기 그 명절에 그 똑같이 이렇게 제물을 다 이게 뭐 유대 그쪽으로부터 이렇게 문화를 영향을 받았을 테니까 이슬람교도 몇 달 전부터 흠이 없는 제물을 사기 위해서 혈안이 됩니다. 왜냐하면 흠이 없는 양의 질이 자기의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대변하는 것이기 때문에. 찾기가 어려워요. 동물들 그 흠 없는 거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주로 이를 보죠. 치아가 고른가, 어디에 흠이 난 데는 없는가. 그래서 좋은 흠이 없는 제물을 찾으면 계약금을 주고 계약을 합니다. 그러면 명절 준비는 거의 끝난 거예요, 사실. 그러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그 양문으로 사람들이 나름 최선을 다해서 고른 그 제물을 갖고 들어오는 걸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양문이야말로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가지고 있는 헌신의 최고의 집중된 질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 양의 질에 의해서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헌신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딜 가야 되겠어요? 거기 가야죠. 가서 야, 내가 오늘 한번 몇 놈 진짜 허접한 거 갖고 오는 거 내가 한번 찾아보려고 하는데, 야, 이렇게 정말 한 사람도 흠 있는 거를 갖고 오는 걸 못 봤네. 정말 대단하다. 뭐 칭찬을 하시든지, 아니면 양은 나름 골랐는데 내가 보니까 니네들이 생활이 재물만큼 안 되는 것 같다. 뭐 질책을 하시든지. 여러분, 질책하는 것도 애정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근데 예루살렘에 가셨는데 성전도 안 가고 양문을 가지 않고, 이 요한복음은 글자 하나하나 단어 하나하나를 상당히 신중하게 쓴, 뭐 다른 성경도 다 그렇지만 특별히 요한이 굉장히 양문 곁 베데스다, 굉장히 의미를 주는 것입니다. 왜 양문을 가지 않고 양문 곁 베데스다로, 왜 양문을 바이패스해서 베데스다로 예수님께서 가셨을까? 질문을 던져야 되는 것이죠. 특히 요한복음에서 요한이 이 명절을 유대인의 명절이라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레위기에 언급된 이 명절이 나올 때마다, 명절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요한복음에는. <clears throat> 다른 복음서는 예수님께서 성의 공생애 동안에 예루살렘에 가신 것은 마지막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한 번 가신 것만 기록되어 있지만, 요한복음에는 몇 차례 예루살렘에 명절 때마다 올라가십니다. 왜 이렇게 요한은 명절 앞에 유대인의 라는 이름을, 수식어를 붙였을까요? 어떤 학자들에 의하면 유대인이 아닌 초신자 이방인들에게 쓴 복음서이기 때문에 그래서 친절하게 유대인이라고 하는 그거를 붙여줬다. 우리 한민족의 명절 <clears throat> 이렇게 붙여줬다. 그래서 그걸 근거로 요한복음은 선교적 문서다 이렇게 주장하는 학자들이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때 좀 한심한 학자인 것 같습니다. 성경을 선교적 문서라고 말할 때 근거가 그 정도를 갖고 선교적 문서라고 말하면 선교에 대한 이해도 너무 떨어지고 성경 본문에 대한 이해도 너무 떨어지는 그런 사람은 학자라고 부르기가 어렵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명절이 나올 때마다 예외 없이 유대인의 유대인의 유대인을 붙였는데 그것이 어떻게 누군가한테 설명하기 위해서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설명하기 위해서 한 번 해야죠. 똑같은 거 나오면. 근데 계속 나올 때 의도적으로 반복적으로 유대인의 유대인의 유대인이라는 명절을 쓰고 있다는 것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요즘 성경 묵상에 <clears throat> 요즘 이제 와서 많이 보는 방식이, 전에는 이제 뭐 단어, 문장, 저희 같은 성경 번역 선교사는 성경을 번역하기 위해서 앞 전체 paragraph, 앞뒤, 이야기 뭐 이렇게 보는데, 그 정도가 아니라 지금 가장 해석학에서 우리가 말하고 있는 것은 소위 canonical reading이라고 그러는데 정경적 읽기. 하나님께서 써나가는, 물론 성경은 66권이지만 하나님을 한 저자로 우리가 인정한다면 하나님께서 진행해 나가시는 전체 이야기를 이해하고 그 안에서 특정 본문을 읽어야 그 본문의 의미가 분명해진다. 하나님께서 지금 어떤 하나님의, 그것을 저희는 이제 하나님의 선교적 방향성이라고 얘기하는데, 하나님께서 온 세상에 창조하신 것을 다시 하나님의 본래 목적대로 회복하시려고 가시는 그 전체 여정 속에서 이 본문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가로 크게 보아야 이것이 이해된다. 이런 그런 성경 읽기가 많이 시도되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 유대인의 명절이라고 반복해서 말하는 것을 이 구약을 잘 알고 있었고 예수님의 아주 가까운 제자였던 요한의 입장에서 생각해 본다면 어떤 의도로 썼을까를 생각해 본다면 이 명절이 처음 만들어질 레위기로 돌아가 봐야 우리가 조금 비교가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몇 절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레위기 23장 1절부터 이 명절을 처음 제정하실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지를 여러분이 아마 그전에도 뭐 이해를 하셨겠지만 지금 이 설명을 듣고 들으시면 좀 다른 게 보이실 겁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뭐가 보이시나 한번 보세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이니 성회의 날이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이것이 너희가 그 정한 때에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첫째 달 열나흔 날 저녁은 여호와의 유월절이요 이달 열닷세 날은 여호와의 무교절이니. 왜 이렇게 반복해서 이것이 나의 절기다 하고 일곱 개를 말씀하시면 되는데 왜 나올 때마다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여호와의, 여호와의를 반복하고 있습니까? 이 명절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도 다른 민족처럼 1년에 명절이 몇 개 있어야지라고 이스라엘에게 준 명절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는 백성 자체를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이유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을 이 세상에서 드러내시기 위해서 하나님을 전시하는 민족으로, 하나님을 계시하는 민족으로, 하나님을 상연해내는 민족으로, 하나님을 공현해내는 민족으로 그들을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변 세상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하나님이 보여야 돼요. 그래서 그 안에 계시를 새겨 넣으신 거예요. 많은 것들이 있지만 이 명절도 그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 명절을 반복하면서 자기 자신의 이스라엘 민족이 왜 하나님께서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해서 세상에 두셨는지에 대한 정체성을 바르게 이해하고 살아가라고 반복해서 이 명절을 지켜가는 것입니다. 유월절은 뭡니까? 우리가 아는 대로 유월절은 어린 양의 피를 상징하는 것이니까 유월절 어린 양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예표하는 절기입니다. 예수님 유월절 이후에 7일 동안, 7일 지키는 게 두 번 나오거든요. 무교절과 마지막에 초막절인데 7일 동안 완전한 수죠. 완전히 무교절을 지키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은 자들이 영원토록 거룩하게 살아야 하는 것을 드러내주는 그런 명절입니다. 그 무교절 하루에 안식일이 오고 안식 후 다음날 초실절이 온다는 것은 그것은 본격적인 추수가 아니라 보리추수의 첫 열매인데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상징하는 절기이죠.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약속대로 안식 후 첫날 부활을 하시는 것이죠. 시간이 지나서 본격적인 추수가 시작되고 밀추수의 첫 열매를 가져오면서 성령이 임하신 교회가 만들어지는 그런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예비하는, 예표하는 그런 절기입니다. 추수를 마치고 나팔을 불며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그리고 속죄일에서 영원히 심판을 받고 장막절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거하는, 그리고 마지막 8일째 더 큰 축제를 벌이면서 새로운 영혼의 시작을 알리는 그런 절기를 통해서 끊임없이 이 백성은 자기들이 누구인지, 왜 우리를 하나님께서 세상에 보내셨는지, 왜 이 성지동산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는지를 반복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여호와의 절기가 시대를 거듭하면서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버렸다는 것이 요한의 지적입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우리를 왜 세우셨는가 하는 그 의미를 상실하고 같은 명절을 표면상으로는 똑같이 치열하게 흠없는 양을 가지고 제사를 드리면서 겉으로 보는 형식에 있어서는 어쩌면 더 치열해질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 헌신한다고 하는 그 같은 단어를 사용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 안에 있는 의미들, 하나님을 향해 있는 의미가 결국 자신들, 자기 민족으로 바꾸어져 버렸다는 것이 예수님의 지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헌신하기보다는 하나님께 헌신하고 있는 자기가 중요하게 되고, 하나님께 예배하기보다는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양하는 내가 너무 멋있어 보이고, 하나님을 위해서 사역하기보다는, 목회하기보다는 하나님을 위해서 사역하고 목회하는 내가 자랑스러워지는 이 미묘한 왜곡이 어느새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바른 예배와 바른 제사였다면, 바른 양문이었다면 당연히 거기서 하나님의 뜻이 보이고 하나님이 바라보고 계시는 베데스다가 보여야 되는데, 엄청나게 치열한 예배를 양문에서 드리는데 양문 곁 베데스다가 보이지 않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발생하는 것이죠. 안 보이는 정도가 아니라 보여도 절대 제사를 위해서 더럽히지 않기 위해서 가서는 안 되는 곳이 베데스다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예루살렘에 올라오신 예수님께서 양문이 아니라 양문 곁 베데스다로 가버리셨다고 하는 것이 지금 양문에 치열하게 제사를 드리러 가는 자들에게 어떤, 특히 지금 예수님의 목적은 그 유대인들보다도 앞으로 새로운 선교 공동체를 형성하고 있는 이 제자들의 교육에 엄청나게 초점을 두셨는데, 지금 이 제자들이 상당히 혼란스러워하면서 장차 나중에 사도행전을 읽어보시면 이들이 어떻게 그 예수님을, 예를 들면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가다가 성전 미문 앞에 있는 구걸하는 자를 세우잖아요. 생각해 보십시오. 옛날 같았으면 안 봤을 겁니다. 그게 그 사람이 그날 첫날 첫 나온 것도 아니고 그냥 기도하러 가는 게 더 중요했겠죠. 근데 그게 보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그 고친 것 때문에 막 칭찬하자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이게 복음서에는 우리를 주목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사람들이. 우리가 귀신 쫓아내는데 나가던데요? 막 흥분해가지고 이들이 어떻게 선교적 공동체로 변했는가를 사도행전 가면 확인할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에서 지금 제자들이 그런 교육을 받고 있는 거죠. 예수님 통해서. 베데스다가 보이지 않는 그 양문, 도대체 무슨 제사이고 무슨 예배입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보이지 않는 예배는 나의 만족 외에, 우리의 만족 외에 도대체 무엇을 위한 예배입니까?
그래서 예배는 선교적 예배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선교는 교회가 하는 여러 행사 중에 하나가 아니라 교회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선교적이라는 색깔을 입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에크칼레오, 불러내신 자들의 모임이라면 불러내신 자 중에 하나님께서 세상으로 보내지 않는 자가 있습니까? 있다면 교회와 선교는 동일어가 아니지만 불러낸 모든 자가 바로 나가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뜻을 깊이 알고 하나님과 친교가 있고 세상으로 보내어진다면 교회와 선교는 다른 각도에서 보는 같은 공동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몇 가지 행사를 말하는 게 아니죠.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 이 시간, 광주 요 인근에서 지금 이 시간에 어떤 캄보디아 여자 청년 하나가 녹슨 기계에 나사못 하나를 지금 풀고 있다면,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지금 드리고 있는 이 거룩한 선지동산에서의 이 선교주간 예배보다 지금 그 나사 하나를 풀고 있는 그 캄보디아 청년을 지금 주목하고 있다면, 우리가 그 사람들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들을 주목하고 있다면 우리는 지금 무슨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까? 이런 문제에 대해서 제사가, 예배가 먼저인가? <clears throat> 선교가 먼저인가? 사역이 먼저인가? 예배인가? 선교인가? 제가 지난주에도 미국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거기에 가서 그들이 우상시하는 미국의 복음주의자 존 파이퍼 목사를 깠더니 막 다 뒤로 자빠질라 그래갖고 존 파이퍼 목사가 그런 말을 했거든요. 예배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선교가 존재한다. 선교는 한시적이고 예배는 영원하다. 얼마나 우리가 많이 쓰고 있는 말입니까? 예배와 선교를 나누는 그런 존 파이퍼의 방식은 That's wrong! 그랬더니 막 자빠질라 그러더라고요. 왜 구별을 해요? 그러면서 제가 나중에 쉬는 시간에 설명을 해줬어요. 왜? 존 파이퍼가 예배와 선교를 구별할 때 그는 예배, worship을 대문자 worship으로서 영원한 예배를 쓰고 선교는 소문자 M을 써가지고 활동 정도로 비교하니까 그런 말이 나오지. 그럼 내가 반대로 우리가 지금 드리는 small w worship, 우리가 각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와 하나님께서 모든 자기의 형상대로 만든 찾고자 원하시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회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는 그것을 선교라고 정의한다면 Big M을 쓰면 예배보다 선교가 더 위지. 둘 다 틀린 말이다. 영원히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을 보는 그것을 예배라고 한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하시려고 하는 선교이기 때문에 worship과 예배는, 선교는 그런 차원에서 다른 각도에서 보는 다른 용어인 것이지 두 개의 다른 개념이 아니다. 그렇게 하나를 하나보다 낮게 여기려고 하는 것은 너희들의 이분법적인 사고이다.
양문이 예배를 대표한다면 베데스다는 선교를 대표한다고 아마 서구학자들은 분석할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예수님은 그런 구분을 하기 위해서 베데스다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가 아니라 선교가 먼저다. 혹은 예수님께서 베데스다를 안 보고 양문으로 먼저 갔다 그러면 그걸 가지고 선교가 먼저가 아니고 예배가 먼저다. 이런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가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특히 생각 있는 서구학자들도 지금 이 막혀있는, 기독교가 다소 막혀있는 이 시대에, 그리고 지형 변화가 일어나는 시대에 좀 너희들이 묵상해서 우리가 잘 보지 못하는, 너무 분석적으로 보느라 잘 보지 못하는 그런 것들을 좀 너희들의 목소리를 좀 내다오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그게 없어요. 그런 통전성을 우리가 회복해야 됩니다. 예배와 선교를 나누는 방식이 아니고 통전성, 이것이 하나로 보여지는 통전성이 회복되어야 되는 것이죠. 교회와 선교단체가 따로따로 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와 제사장을 세우지만 궁극적으로 이스라엘 전체를 제사장 나라로 부른 것이지 소수 몇몇 사람에게 제사를 위임하라고 그들을 만든 게 아니고, 오히려 레위 지파와 제사장의 역할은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제사장 나라임을 일깨워주는 역할로서 불렀다라고 하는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지역교회와 선교단체가 막 나눠진 지금 서구 모델로 우리가 들어와서 하는 이런 방식은 사실 좋은 방식이 아닙니다. 뭐 sodality, modality, 뭐 이런, 저도 뭐 선교를 공부할 때 그런 방식은 사실 서구 사람들이 분리해 놓은 이런 방식이 올바른 성경의 방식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렇게 자꾸 우리가 두 가지를 따로 분리해서 뭐 어떤 것이 우선성이 있냐, primacy 얘기하다가 이제 2010년에 크리스토퍼 라잇이 남아공에서 로잔 대회 때 나는 primacy보다는 ultimacy라는, 그냥 가까스로 봉합하려고 애쓰는데 그 전제 자체가 잘못됐기 때문에 아무리 봉합해도 봉합되지 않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것을 통일되게 하기 위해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아가는 것. 그래서 모든 영역에서 그리스도가 다스리도록 하는 것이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일입니다. 여러분, 양문과 베데스다는 두 개의 다른 장소로서 예배와 사역을 대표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참된 양이신, 그리고 양인 우리가 들어갈 유일한 양의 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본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참된 예배는 양문이 아니라 참된 양의 문이신 예수 그리스도뿐인 것이죠. 또 참된 사역, 참된 선교는 역시 그리스도 자신입니다. 그러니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이 아니라 스스로 양이시며 또 양의 문이신 그 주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베데스다에 동하는 물이 아니라 치유 자체이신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가 예배이고 선교인 것이죠. 우리는 어떤 장소가 아니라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계속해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장소를 정할 것이 아니라 그분에게 초점을 맞추면 그분이 움직이는 대로 우리는 가는 것입니다. 그분이 본질이지 한때 그분을 표현했던 어떤 방식이나 어떤 장소가 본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선지동산에서 공부하는 여러분, 나는 목회야, 나는 선교야, 나는 기관이야, 난 뭐뭐야, 이런 유형을 구분하지 마시고 앞으로 주님께서 무엇을 맡기시고 어떤 사역을 맡기신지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목회, 예수 그리스도의 선교, 예수 그리스도의 뭐뭐뭐를 감당함으로써 세상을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로 변화시키는 그런 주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이 이것저것 자르고 붙이고 유형을 구분하느라 정작 중심인 그리스도를 점점 잃어버리는 세대로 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화려한 곳이 아니라 한적한 곳에 우리를 부르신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색을 빼고 단순하게 그리스도만 집중하도록 부르신 것으로 믿습니다. 이 선지동산에서 점점점 우리의 색을 빼고 그리스도로 옷 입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불가능합니다. 성령 하나님을 보내셨으니 성령 충만하여 이것에서 하나님의 말씀 깊이 배우고 깊이 배운 말씀을 가지고 우리를 보내시는 모든 곳에서 그리스도의 이름이, 그리스도의 통치가 있는 그런 사역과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